안녕하세요. 이룸골프 아카데미의 브이아이피 골프 레슨과 필드 레슨을 담당하고 있는 프로골퍼 김형근입니다. 자, 제가 오늘 알려드릴 것은 이제 생크의 원인과 이제 고치는 방법인데요. 이제 여기서 보통 생크의 원인이라고 설명을 드리자면 요 두 가지가 있으세요. 요 두 가지가 뭐가 있냐면은 이제 스윙 자체, 이제 패스라고 하죠. 요게 in to out이 되던가 안 그러면 이제 스윙이 out to in이 되세요. 보통 이 원인이 뭐냐면은 이제 어드레스를 쓰고 나서 이제 에임이 많이 틀리세요. 제가 마찬가지로 필드 레슨을 많이 하는데 대부분 에임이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이 많이 오른쪽을 보세요. 오른쪽을 보고 왼쪽을 치시려는 분이 많이 계시다 보니까 out to in 스윙이 많이 되세요. Out to in 스윙을 많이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생크가 이제 heel 생크라고 하는데 heel 생크가 많이 나세요. 여기서 이제 쉽게 고치는 방법은 일단 에임이 있으세요. 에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캐디 누나도 있고 필드에 나가면은, 혹은 이제 연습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alignment stick이라고 있는데, 혹은 뭐 아이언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맞춰가지고 연습하는 방법도 있으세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out in 스윙 방법을 고치는 방법은요, 어드레스를 쓰고 이제 여기서 out in 스윙을 먼저 보여주면 여기서 덮어치는 거죠, 말 그대로. 이 덮어치는 거를 여기서 대부분 백스윙을 하고 상체가 앞으로 가서 이렇게 되는 건데, 자, 백스윙을 하고 오른발 뒤꿈치, 오른발 뒤꿈치에다가 힘을 조금 더 가하게 되면은 체중이 앞으로 가는 거를 좀 막아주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여기서 뒤꿈치, 오른발 뒤꿈치에다 힘을 주고 다운스윙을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자, 이제 또 하나의 생크가 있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in to out 스윙이에요. In to out 스윙이 요새 굉장히 유행을 타고 있는데, in to out 스윙을 하게 되면은 이제 제가 굉장히 많이 본 것 중에 뭐 푸시 훅 혹은 완전 푸시 혹은 훅 이렇게 많이 나지만 이제 생크도 굉장히 많이 나세요. 이제 요 생크가 왜 나냐 하면은 그냥 말 그대로 푸시 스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생크가 많이 나세요. 이제 푸시를 하게 되면 요 임팩트 존이 보시면은 요 안쪽에 많이 나세요. 그러니까 보통 필드 나가거나 연습장을 가게 되면은 여기에 보통 마킹이 생기는데 한번 보시고 이게 안쪽으로 많이 나는지 바깥쪽으로 많이 나는지 그것도 한번 파악을 하신 다음에, 만약에 회원님이 공이 안쪽에 많이 마신다 그러면 대부분이 in to out 스윙을 하고 계실 거예요. 자, 여기서 in to out 스윙을 고치는 방법은 굉장히 또 간단하세요. 자, 스윙을 하고 나서 대부분 여기서 in to out을 하게 되면은 체중이 요 앞으로, 요 상체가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빠지게 돼요. 요렇게 하게 되면은 요 채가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거든요. 요렇게 하게 되면은 당연히 풀려가지고 바깥으로 밀게 돼요. 그러면은 여기서 스윙이 요런 모양이 나와요. 여기서 이렇게 해서 요렇게, 심지어 저도 이렇게 생크를 좀 쉽게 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거든요. 자, 여기서 이걸 어떻게 막냐, 이제 생크를 안 하냐, 이제 이게 제일 중요한데요. 자, 여기서 백스윙을 하고 나서 요거를 막아줘야 된다 했잖아요. 요거를 막는 방법은 요 왼발의 역할이 굉장히 크세요. 요 왼발이 뭐냐면은, 자, 백스윙을 하고 왼발 뒤꿈치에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다운스윙을 시작을 할 건데, 여기서 왼발 뒤꿈치에 힘을 주는 거예요. 이렇게 왼발 뒤꿈치에 왼발 뒤꿈치에 힘을 주게 되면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하게 돼요. 요게 뭐냐? 체중이 요 왼발 요 앞꿈치가 들리기 시작할 거예요. 요렇게 하면은 이제 성과가 있고 이제 나중에 변화를 좀 느끼실 거예요. 이제 이거를 편할 때까지 연습을 하시게 되면은 아무래도 생크는 장담을 드릴게요. 백 퍼센트 없어집니다. 네, 여기서 이제 다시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여기서 요게 아니라 여기서 왼발 뒤꿈치에 요렇게 왼발 뒤꿈치에 스윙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이상으로 이제 생크의 원인과 고치는 방법을 마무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프로골퍼 김형근이었습니다.